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아, 꿀잠튜브의 신원철입니다. 오늘의 주제는 우리가 얼마나 잠을 자면 적정한지 알아보고자 합니다. 많은 분들이 내가 몇 시간 자면 잘 자는지를 궁금해하는 것 같아요. 어떤 사람은 아홉 시간을 자야지 된다는 사람도 있고요. 어떤 사람은 하루에 네 시간만 자도 충분하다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사람마다 잠자는 시간이 다 다른 것 같습니다. 이걸 좀 알아보고자 합니다. 어, 적정 수면 시간, 우리가 충분히 잘 자는 시간을 알아보기 위해서는 모든 것이 그렇지만 질과 양이 중요한 것 같아요. 수면에도 질과 양이 중요합니다. 일곱 시간, 여덟 시간의 양에 대한 개념이죠. 하지만 양 외에도 질이 중요합니다. 음식을 먹을 때 내가 한 공기를 다 먹는 것도 중요하지만 거기에 영양가 높은 고기, 또 단백질, 지방을, 또 야채를 충분히 섭취하는 게 건강에 좋은 걸 다 알고 계시지 않습니까? 수면에도 우리가 양을 중요한, 양도 물론 중요하지만 질에 대한 관심도 많이 가져야 될 것 같습니다. 양은 뭘까요? 양은 얼마나 오래 자느냐는 얘기입니다. 질은 어떤 걸까요? 우리가 잠을 자면 똑같은 잠을 자는 것이 아니라 얕은 잠, 깊은 잠, 그리고 꿈꾸는 잠, 이렇게 세 개의 사이클이 반복되면서 돌아가게 됩니다. 그 중에서도 깊은 잠이라고 하는 수면이 우리의 육체의 피로를 회복시킵니다. 우리가 하룻밤 푹 잘 자고 나면 몸이 개운한 것은 깊은 잠을 잘 자서, 잘 자서 그렇습니다. 하지만 잠자는 시간은 충분한데 자고 나도 개운치 않은 거는 깊은 잠을 못 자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또 이외에도 꿈꾸는 잠, 렘수면이 있는데요. 이 꿈꾸는 잠 동안에는 뇌의 회복이 일어나게 됩니다. 특히 기억력이 장기 기억으로 저장되고 낮에 화나고 슬프고 억울하고 이런 감정적인, 감정적인 나쁜 개념이, 나쁜 내용이 꿈꾸는 잠 동안에 다 깨지고 없어지게 됩니다. 이러기 때문에 잠을 자고 나서 낮에 화났던, 화나고 슬펐던 일들이 자고 나면 좀 가시고 좀 진정되는 것을 느끼는 것들이 바로 꿈꾸는 잠의 기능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먼저 양을 좀 알아보겠습니다. 동물들은 사람, 사람 외에도 여러 가지 동물들이 있는데 동물들이 또 각각 자는 시간이 매우 다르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밤에 활동하고 낮에 자는 박쥐는 얼마나 잘까요? 약 한 스무 시간 잔다고 합니다. 뱀은요, 열여덟 시간이요. 호랑이는 한 열여섯 시간 정도 잔다고 하고, 사자는 호랑이보다 조금 적게 자서 한 십삼 시간, 열세 시간 정도 잔다고 합니다. 요즘에 애완, 애완동물로 고양이를 많이 키우시는데 고양이 키우시, 키우신 분들은 알지만 낮에도 잘 자고 밤에도 잘 잡니다. 열두 시간을 잔다고 해요. 강아지는 한 열 시간 정도, 돼지는 한 일곱 시간, 그 다음에 코끼리는 한 세 시간밖에 안 잔대요.
신기하게도 말은 두 시간 오십, 두 시, 이 점 구 시간이니까 거의 세 시간밖에 안 자죠. 기린은 두 시간밖에 안 잔답니다. 어떻게 다양한 동물들이 이렇게 잠자는 시간이 천차만별일까요? 좀 생각해보면 박쥐라든지 호랑이, 또 다람쥐 같은 동물들은 굉장히 빠르게 움직이고 에너지를 굉장히 많이 씁니다. 금방 움직이고 육체적인 활동이 굉장히 많은 거죠. 이런 동물들은 잠을 많이 자서 육체적인 피로를 빨리 회복시켜야 되는 것 같아요. 그런데 코끼리, 말, 기린 이런 동물들은 어, 또 돼지나 이런 동물들은 되게 활동량이 떨어지게 되죠. 에너지 소모가 적으니까 그거를 보충하고 회복시키는 시간이 적게 필요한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잠을 적게 자는 겁니다. 사람들은 박쥐나 다람쥐처럼 많이 활동은 하지 않지만 기린이나 코끼리보다는 많이 활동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그 중간적인 한 일곱, 여덟 시간 정도 잡니다. 그런데 사람도 태어나서 죽을 때까지 일생을 따져보면 아이들부터 청년 또 노인들 때까지 잠자는 시간이 바뀌게 됩니다. 신생아들은 우리가, 어, 태어나서 한 한 살까지는 열여섯 시간에서 한 열여덟 시간 잔다고 합니다. 아이를 키워본 부모들은 다 경험하시겠지만 아이들이 먹고 자고 먹고 자고 해서 실제로 자는 거는 하루에 삼분의 이 이상을 자게 되죠. 이러다가 돌이 지나면 그래도 밤에 거의 안 깨고 자거나 한 번 정도 깨게 되는데 낮잠을 자기 때문에 한 열두세 시간 정도 자게 됩니다. 유치원을 다니 가게 되면 이 시간은 한 열 시간에서 열한 시간으로 줄고요. 초등학교를 들어가게 되면 한 여덟 시간, 아홉 시간, 열 시간 정도 자게 되고 청소년기와 청년기를 거치면서 한 여덟 시간 내외로 줄어들게 됩니다. 그러다가 한 오십오 세에서 육십 세, 노년기로 접어들게 되면 잠자는 시간이 일곱 시간 내외로 또 바뀌게 됩니다. 이것도 아까 말씀드린 대로 동물하고 비교해보면 어린 아이들은 성장을 해야 되고 또 굉장히 빠르게 움직이면서 육체적인 소모가 굉장히 많을 거예요. 그러다가 노인이 되게 되면 아무래도 활동량도 떨어지게 돼서 에너지 소모를 적게 필요하게 됩니다. 그래서 동물과 같이 신생아 때는 굉장히 많은 거의 박쥐나 다람쥐 같은 수면의 시-, 잠을 취하게 되고요. 나이가 들면서 노년기가 되게 되면, 어, 어린 아이 때보다는 절반, 그리고 젊었을 때보다 한두 시간 적게 자도 충분한 수면 시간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이게 앞에 말씀드린 걸 표로 보여드리는 건데요. 우리가 파란색이 깊은 잠이고 녹색이 파란, 깨어있는 시간인데 태어나서 한 살 때까지는 굉장히 많이 자지만 잠들고 나서 아, 성장하면서 잠자는 시간이 점차 줄어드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미국에는 미국 수면학회도 있고 또 환자들의 단체인 미국 수면협회가 있습니다. 협회는 미국 내에서 수면의 중요성을 홍보하고 캠페인을 벌이는 단체라고 할 수 있는데요. 이 미국 수면협회에서 나이에 따라 적정 수면 시간을 권장한 게 있습니다.
보면 젊은 청년들은 일곱 시간에서 한 아홉 시간 정도, 성인들도 그 정도로 권고하고 있고요. 노인들은 한 시간 조금 부족한 일곱, 여덟 시간은 권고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도 뭐 미국 사람하고 거의 비슷하다고 판단해보면 요 정도 시간이 적정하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러면 이거보다 적게 자는 사람은 잠을 적게 자는 걸까요? 꼭 그렇진 않습니다. 우리가 밥을 먹어도 두 공기를 먹는 사람이 있고 한 공기를 먹는 사람이 있듯이 또 반 공기를 먹는 사람이 있을 수 있지 않습니까? 하지만 반 공기를 먹더라도 영양가에 있는 단백질과 지방을 충분히 섭취하면은 밥은 적게 먹어도 되는 거예요. 어, 이와 같이 수면에는 양도 중요하지만 질이 중요합니다. 앞에 제가 잠깐 말씀드린 대로 잠을 들게 되면 일 단계 수면, 이 단계 수면, 삼 단계 수면이라고 하는 비렘 수면이 먼저 시작이 되고 조금 있다가 빨간색으로 표시되는 렘수면이 돌아가게 됩니다. <clears throat> 이거는 한 육십 분에서 구십 분 간격으로 한 사이클이 돌아가면서 하룻밤에 네 번에서 여섯 번 정도 돌아가기 때문에 한 여섯 시간에서 한 여덟 시간 우리가 잠을 잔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근데 일 단계 수면은 선잠입니다. 여러분들이 버스 타거나 지하철 타고 가면 약간 졸려서 눈 감고 있을 때 몽롱한 그 느낌, 깰 수도 있고 잠이 들어갈 수 있는 그 단계가 일 단계 수면이에요. 매일매일 경험합니다. 근데 일 단계 수면은 오래 유지 못합니다. 깨든지 자는 거니까요. 그래서 전체 수면의 오 퍼센트 이내이고 이 단계 수면이 진짜 수면이고요. 전체 수면의 오십 퍼센트를 차지하게 됩니다. 이때 정말 새근새근 코를 골기도 하고 아주 숨이 거칠어지면서 잠을 자게 되죠. 옆에 사람이 지나가도 잘 모릅니다. 조금 지나면 맨 밑에 있는 삼 단계 수면으로 들어가는데 이, 이 수면은 이십 퍼센트 정도 수면을 차지하는데 이때는 잘 깨지 못해요. 업어가도 모릅니다. 옆에서 아무리 깨워도 잘 일어나지 못하고요. 이때 억지로 깨어나면 비몽사몽이 되고 눈도 뜨기도 어렵고 몸에 힘이 쭉 빠진 상태로 한 몇 분 지나야지 정신이 돌아오는 단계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런데 이 삼 단계 수면이 깊은 잠이고 우리 몸의 육체적인 피로를 회복시키는 겁니다. 잠은 여덟 시간을 잤는데 깊은 잠인 삼 단계 수면이 오 분, 십 분도 안 된다면 이 사람은 자고 나도 개운할 수가 없는 겁니다. 잠은 여섯 시간을 잤는데 깊은 수면이 충분히 취했다면 여섯 시간 자도 개운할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우리는 깊은 수면을 어떻게 잘 자는 것인가가 어떻게 보면 수면의 양 또는 수면의 질을 결정하는 중요한 인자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 다음 단계가 렘수면인데 렘수면은 각성 바로 밑이기 때문에 굉장히 얕은 잠이에요. 그래서 꿈꾸다가 잘 깨죠. 렘수면은 꿈꾸는 잠이라고 알려져 있고 우리 몸에 마비가 오는 상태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때는 주로 꿈을 꾸게 되면서 앞에 말씀드린 대로 감정적으로 화나고 기-, 억울하고 슬펐던 내용들을 조금 지워버리는 시간을 갖게 돼요. 그래서 자고 나면 화났던 것도 좀 정리가 되는 시간이 이거고, 또 낮에 있었던 여러 가지 기억들을 장기 기억으로 저장합니다. 그래서 공부를 열심히 하더라도 이 얕은 잠과 깊은 잠을 거쳐서 렘수면에 들어가지 않게 되면 기억력은 기억이 잘 저장되지 않아요. 벼락 공부할 때가 이런 상황입니다. 우리가 잠을 적게 잤을 때 이 사이클이 제대로 돌아가지 않고 깨어났고 잠이 부족했기 때문에 시험은 그대로 보는데 몇 시간 지나거나 다음날 생각해보면 공부한 게 하나도 기억이 안 나는 게 이런 겁니다. 그래서 장기 저장이 안 되는 거죠. 만약에 공부를 열심히 하고 공부 학습의 능률을 높이겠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얕은 잠, 깊은 잠, 꿈잠 이 사이클을 반복적으로 돌아가도록 해야 되고, 그러기 위해서는 일정한 시간, 수면 시간을 유지해야 됩니다. 중간에 깨게 되면 다시 깨었다가 다시 자면 끊어진 데부터 다시 이어지는 것이 아니라 맨 앞으로 가게 됩니다. 그러니까 깨지 않고 잘 자야지 이 전체 사이클이 다 돌아가게 되는 거죠. 수면의 양 중요합니다. 하지만 질도 중요하죠. 근데 질이 제대로 돌아가기 위해서는 깨지 않고 일정한 시간을 잘 자는 양도 중요하게, 중요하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정리해보면 얼마나 자야 될까요? 미국 수면협회가 권장하고 많은 수면의학자가 권장하는 것은 성인의 기준에서는 일곱 시간에서 아홉 시간, 노인들은 일곱 시간 내외 정도면 좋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정리하면 수면의 시간은 일곱, 여덟 시간이 좋을 거고요. 중간에 깨지 않고 연속되는 잠으로 깊은 잠을 전체 수면의 이십 퍼센트, 약 한 시간에서 한 시간 반 정도를 유지하는 수면이 적정 수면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이런 이유 때문에 낮잠을 자는 거는 수-, 적절한 수면 시간이 할 수 없습니다. 낮잠을 자면 잠깐만 자기 때문에, 어, 밤잠을 또 방해하기도 하고요. 낮잠을 통해서 적정 수면을 만들 수가 없습니다. 예, 오늘 얼마나 잠을 자야 되는가에 대한 내용을 알아봤습니다. 여러분들 또 오늘 또 일곱, 여덟 시간 잠 잘도록 유지하시고, 그러기 위해서 낮에 건강하게 운동하시고 일정한 시간에 자고 깨도록 노력하십시오. 꿀잠을 기원하면서 오늘 방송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